말게 안 뜯어져.
어? 줘봐. 응. 원이가 붙여봐.
아빠가 붙여줘.
어?
아빠가 붙여줘.
원이 붙일 수 있잖아.
아니야, 나 잘 못 붙여.
어, 어디?
여기.
어디 있어, 조각?
쪼가?
이거야? 이거야?
어, 이거야.
태연아, 오늘 숫자도 해야 되는데, 수학? 수학 공부도 해야 돼, 오늘은. 안 한 지 채원이 며칠 됐지?
아니, 며칠 안 됐어.
요새 안 한 거 같은데?
며칠 됐어.
그래서 스티커 못 받았어, 채원이.
며칠 안 됐어.
며칠 됐다고?
아니, 며칠 안 됐어.
어, 어디 있어, 스티커? 아니, 스티커가 아니라 수학. 책 어디 있어? 같이 해볼까?
너 먼저 게임 먼저 할 건데?
게임 먼저 한다고?
응.
그럼 빨리 와봐, 게임하게. 게임하자.
두비두비두바, 두비두비두바, 두두비두바.
빨리 게임하게 이리 와보샤.
알겠어, 기다려.
음. 게임 할 거야? 아니, 이거 한번 해봐.
아니야, 아빠가 다 해줘.
응?
나는 못하겠어.
채원이 할 수 있어.
힘들어.
할 수 있어.
따기가 힘들다고.
아니, 어디가 근데? 힘들어서 글로 갔어?
아니, 안 힘들어서 글로 갔어.
힘들어서 간 거 같은데? 여기.
아니, 나 안 힘들어서 갔어.
이게 몇 번이었지? 김채원? 봐봐.
7번, 5번.
7번, 5번? 이건 7번이야, 5번이야. 봐봐.
뭐?
이거.
뭐?
이거 7번, 5번이야, 7번이야, 이거.
이건
이거.
5번.
5? 5, 7? 35?
아니, 5에 5고.
5, 9, 45?
아니, 이건 5고.
어.
이거 주사위랑 이거.